영웅이여 환영한다. 영웅이여 환영한다. 아프로디테가 부른다. 제우스가 직접 쓴 거야. 아, 그러니까 아프로디테가 너의 목표에 공감하기 시작했다는군. 반면 제우스는 그렇지 않고. 좋은 소식은 너를 없애겠다고 글을 썼다는 거야. 원래는 바로 죽였을 텐데. 너무 기대하면 안 되지만 아주 오래전처럼 신들의 갈등에 휘말릴지도 모르겠어. 다른 올림포스 신들이 제우스의 글을 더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. 가서 찾아봐. 포세이돈이 쓴 건가? 그래, 제우스가 단단히 화가 났군. 그래도 너는 아직 살아있어. <laughs> 재미있군. 당장 그 원인을 알아내. 잠깐. 예언이 떠올라. 대담한 제우스가 복수를 부르짖고 아프로디테는 방패를 든다. 잃어버린 제우스의 글을 찾기 위해 눈을 날카롭게 뜨고 있어라. 이번엔 운율이 맞네. 난 이런 예언이 좋더라. 원래 수신자가 아니라 필리가 받았다는 걸 고맙게 생각해. 저 바나나가 모든 현실을 쥐고 있는 핵심인 것 같아. 이 정보를 잘 활용해봐. 어쨌든 제우스는 너와 마찬가지로 아군을 모으고 있어. 다음 목표는 사냥의 여신이야. 제우스보다 먼저 아르테미스의 주의를 끌어야 해. 아프로디테와 오랜 친구 사이이니 네 편을 들어줄지도 몰라.